위원회입니다. 그 제차, 제오 차 지속가능 발전 목표인데요. 그것 때문에 이제 제, 그 저기도 열일곱 개의 과제가 있고 안에는 또 백육십구 개의 세부 지표들이 있어요. 또 수원, 근데 저게 그대로 우리 유엔, 유엔에서 합의한 건데 수원에서 그대로 적용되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 김서영 관장님께서 그 도서관 얘기를 해주셨는데 아마 저 도서관 얘기나 오늘, 오늘 사회 분야 아마 양질의 교육 쪽에 아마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 분야에 오늘 오신 분야의 세부 목, 전, 오늘 목표나 비전이나 이런 얘기를 오늘 이렇게 모-, 모아서 좀 간략하게 오 분 이내로 좀 얘기를 해주시면 고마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일부 이제 성평등 쪽이나 일부 그 주제를 발표하신 분들이 좀 빠지셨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여성의 전화도 오셨고 그러니까는요, 또 같이 이렇게 프로에서 논의하면서 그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모임의 취지는 올해 내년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저희 의제 협의회만 가지고는 못 만듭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사회복지도 있고 마을르네상스 센터도 있고 오늘 그 도시생 주거 쪽에서도 오셨고 이렇게 해서 저기 사회 분야만 해도 저 일곱 개 과제인데 일곱 개 과제의 일부 이야기들을 좀 오늘 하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다만 이제 우리 패널분들이 어, 오늘 시간들이 오버가 돼갖고 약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얘기를 그 본 분야에서는 지속가능 발전 비전이나 목표 또 지표들 이런 걸로 잡고 있고 또 현재 이행과제, 지난 이행과제에서 여러 가지 어려운 개선 과제들이 나타났다. 그래서 이런 방법들로 해서 좀 더 논의를 해, 진행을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안을 좀 해주시, 설명과 제안, 제안을 해주시면 프로 토론을 하는데 프로분들이 많은 도움을 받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는 최수정 우리 사무국장님이 이주민 분야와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네, 제가 일 차 워크샵을 참석을 못해서 어떤 내용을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좀 감은 좀 못 잡고 사실은 좀 썼는데, 어, 그냥 건질 수 있는 <laughs> 내용을 건져서 이렇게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수원시 이주민 현황은 어, 간단하게 그냥 예, 표로 통계를 넣어놨는데요. 우선 수원시 전체, 어, 거주 등록 외국인이라고 하면 오만 오천 명 정도로 현, 그 전체 수원시 인구 대비 사 점 팔 퍼센트 정도 된다. 이게 이천십오 년 일월에 나왔던 통계 기준으로 이렇게 되고요. 어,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전국 시군구 중에서 뭐 안산이나 서울시 영등포구를 제외하고 세 번째로 많은 이주민, 그러니까 등록 외국인 수를 가지고 있다 거고요. 그래서 이 외국인 주민의 유형별로 보자면 아래 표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 좀 특이사항이라고 할까? 뭐 다들 아시겠지만 수원은 외국 국적 동포의 비중이 좀 높은 편이에요. 그 소위 그리고 그 중에서 또 국적인 중국인들이 좀 많은 편이고, 그게 이제 외국 국적 동포뿐만이 아니라 표에서 이제 보시면, 한국 국적을 가지지 않은 자 중에서 외국 국적 동포와 외국인 근로자의 일부가 이렇게 우리가 소위 알고 있는 조선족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걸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런 거를 굳이 이제 한 이유는 이들은 다른 외국인 노동자에 비해, 외국인 노동자에 비해서 그러니까 자녀를 가족을 동반할 수 있는 비자이기 때문에 가족과 함께, 그러니까 자녀와 함께 살 수 있는 그런 비중이 좀 높다라는 거고요. 어, 그리고 이 통계 자체는 이제 등록 외국인을 대상으로 한 거기 때문에 구십 일 이상 체류하는 그 외국인들만 대상으로 하고 있는 거고, 단기 체류라던가 뭐 소위 이제 미등록 외국인은 제외가 되어 있는 거고, 그 수를 합치면 더 많은 외국인이 지금 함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우선 문제점이라고, 여기서 이 문제점이라는 건 어쨌든 전반적인 이주민 관련해서 문제점이라던가 뭔가 좀 그런 거를 좀 이제 좀 적어봤는데, 음, 그러니까 이주민 지원 프로, 소위 이제 한국어 교육이 제일 많을 텐데, 한국인, 그러니까 한국어 교육이나 뭐 문화, 뭐 교육 이런 거 같은 이주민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에 대해서는 이제 어쨌든 아, 그게 필요하다, 그거는 그게 있어야 한다라는 공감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하지만 계속 그 단계에만 좀 머물러 있는 한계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주민 정책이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이주민만을 위한 그런 프로그램, 이주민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으로만 좀 한정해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좀 아직도 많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이게 어, 아래 거라도 연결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선주민, 그러니까 보통 이제 소위 이제 한국 사람이 생각하는 그 선주민들이 이용하는 그런 공공 서비스는 그냥 별도인 거고, 이주민만을 위한 다른 뭔가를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에 좀 기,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선, 선주민들을 이용하는 그런 시설을, 그런 서비스에 대해서 그러면 과연 이주민들도 아무런 장애 없이 이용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그런 거를 먼저 해결해주는 역할을 좀 같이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좀 그런 문제점, 개선점을 좀 적어봤습니다. 그 선주민들과 똑같은 그런 뭐 생활상의 문제나 복지 서비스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외국 국적이기 때문에 혹은 뭐 미등록이기 때문에 이런 등등의 이유로 좀 안 되는 경우가 있고, 뭐 법적 제도적으로 되어 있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뭐 언어상의 문제라던가 이런 걸로 이제 이 차단이 되는 경우가 좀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한 어, 이런 장벽을 없애는 걸도 같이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이제, 이제 얘기고요. 그다음 이제 다문화라는 용어의 문제라고 썼는데, 아까 이 앞에 발제도 나왔지만 다문화와 이주민이 막 같이 이제 혼용돼서 사용이 되고 있는데, 사실 다문화라는, 그러니까 다문화 가족이라는 말은 법적으로 봤을 때는 한국 사람과 외국 사람이 같이 만난, 부부로 만난 그 가족을 의미하거든요. 근데 그게 그래서 어쨌든 결혼 이주 여성이라고 보통 하는 그런 가족을 이제 위주로 만들어진 법이기도 하고, 그 이후로 계속 다문화 말이 사용되어 왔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은 모든 이주민들을 좀 배제시키는 용어이기 때문에 이런 다문화라는 용어 자체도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좀, 예, 문제점에 대해서 좀 제기를 하고 싶었고요. 그래서 또 같이 연결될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재 이제, 어, 수원시 정, 아까 여성정책과에 오셨는데 여성정책과 내에 다문화팀이 이제 있어요. 그러니까 이주민을 담당하는 부서가 여성정책과 내에 다문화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이미 결혼 이주 여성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는 그런 한계가 좀 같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혼 이주 여성, 다문화 가족을 벗어난 포괄적인 이주민 정책이라고 했을 때 그걸 담당할 수 있는 부서가 좀 현실적으로 좀 없는 게 아닌가, 예, 이런 이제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이제 이주민 인권 분과에 대한 평가나 뭐 활동에 대해서 좀, 예, 써달라는 이렇게 요청을 받았었는데 사실 어, 좀, 음, 포괄적으로라고 해야 되나? 좀 정확하게 저도 좀, 좀 어려운 부분이어서, 예, 우선은 의제 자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 수원시에 혹은 뭐 이게 꼭 관에 대한 건 아니겠지만, 어, 어쨌든 이주민 인권 분과로서 이주민 인권 보장을 위한 제언, 그러니까 제안, 정책 제안, 뭐 제도적인 이런 제안을 하고 그것이 실현되기 위해서 계속적인 이제 연속적인 이런 과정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그냥 어떠하다 보니 제가 이제 오래 하진 않았지만 이제 활동하다가 느낀 거는 그냥 그의 그의 당면 그냥 사업을 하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의제로서의 역할이 맞나 싶은 생각이 좀 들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의제 어쨌든 뭐 정책 제안이나 뭔가를 하고 이게 과연 실현될 수 있도록 끝까지 좀 밀고 나가는 이런 역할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고요. 음, 네, 네, 그 정도. 예. 그리고 이제 새로운 비전의 모습이라고 했을 때 사실 너무 <laughs> 큰 어떤 그림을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어서 그냥 이주민의 인권이 실현되는 것이 가장 좀 새로운 건 아니지만 그런 목표 이상이 사실 좀 생각이 좀 안 나서 예, 썼고요. 근데 여기서 좀, 어, 저도 느끼는, 그러니까 하다가 부딪히기도 하지만 법적으로라던가 이렇게 국민으로서의 권리로 한정되는 것으로 이제 인권이 계속 이렇게 부딪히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법적으로 보장되어 있는 것과 국민의 권리로서 얻는 것을 넘어선 그냥 인권으로서의 그림을 그리는 게 좀 어렵다. 그리고 공감을 받기도 쉽지 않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있어서 그런 인권으로 했을 때 어, 그것의 본질적인 의미를 좀 생각을 하면서 예, 활동했으면 좋겠다라는 좀 생각을 적었고요. 다음 구체적인 목표는, 음, 이게 사실은 의제로서의 목표인지, 어, 그냥 이주민 인권과 관련해서 이루어야 될 목표인지 좀 이게 좀 혼돈스럽긴 한데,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공서비스에 대해서 이주민들 접근이 가능한지 여부를 파악하고 장벽을 없애는 것에 대해서 썼고, 예, 아까도 같이 중복된 얘기긴 하지만 어쨌든 실질적인, 그러니까 이주민들을 위한 따로 뭔가의 프로그램, 따로 뭔가의 지원 프로그램이 아니라 실질적인 사회보장, 그런 사회적 제도에 접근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다음, 어, 그러니까 이주민들에게 공적인 의사결정 참여 통로가 얼마나 열려 있는지, 그리고 이들의 의견이 실질적으로 반영이 되는지에 대해서 좀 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저희 시청에 얼마 전에 뭐 공무원으로 이주민분들 되기도 했는데 그 외에 뭐 사실 의제에서도 그렇고 어, 이주민 이런 뭐 음, 들이 같이 이제 모여서 뭐 이렇게 자리는 같이 있긴 한데 막상 참여에 있어서는 뭐 결정에 있어서는 어, 좀 약간 좀 제외시키는 이런 게 좀 있어서 그런 거에 대한 예, 의견을 좀 썼고요. 음, 그다음 요거는 이제 시 아까도 계속 그러니까 이주민을 지원하는 프로그램 외에 어, 어쨌든 뭐 시에서 운영하는 기관이나 민간 기관 마찬가지로 선주민을 대상으로 한 뭐 인식 개선이라던가 이주민 인권 교육 이런 이런 프로그램의 필요성에 대해서도 좀 그리고 이런 걸 좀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어, 좀 그러니까 선주민을 그러니까 이주민만을 대상으로 한 뭔가 프로그램이 지원 프로그램이 아니라 같이 예, 이주민에 대해서 알아가고 그런 편견과 차별을 없앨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에 대한 것도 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다음 예, 언론 모니터링이라고 썼는데 이게, 이게 어, 언론 보도로 인해서 뭐 되게 다른 뭐 이주민과 관련 없는 보도, 범죄 사건이나 뭐 이런 보도에 있어서도 이제 이주민에 대한 되게 은연중에 그런 차별이나 편견이 묻어나는 이런 언론 보도들이 많이 있는데 이걸 이것 때문에 사실은 이주민들의 인권 침해가 많이 생기고 또 있어서 이런 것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예, 썼고요. 그다음 아까도 나왔지만 시청이나 구청이나 어떤, 어떤 정부 조직 내에 있어서의 어, 다문화 가족이나 이주 여성을 좀 벗어날 수 있는 그런 독립적인 담당 부서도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네, 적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